반갑습니다. 손창용 세무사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과 같이 이번 시간에 세무사랑 프로를 이용해서 근로소득에 대한 연말정산에 대한 과정들을 전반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퇴직소득, 사업소득, 이자, 기타 소득과 관련되는 부분에 대한 원천징수 내용도 세무사랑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본격적인 교육에 앞서 2015년도 연말과 2016년도 12월 달에 우리 소득세법이 개정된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연말정산과 관련되는 내용을 바로 한번 정리를 하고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세무사회 홈페이지에서 본교육 동영상을 보신다면 관련되는 교재가 PDF 파일로 올라와 있을 겁니다. 그 교재를 참고해서 교육에 참여해 주시면 좀 도움이 훨씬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지 않느냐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교재 1페이지부터 내용을 보시면 연말정산과 관련되는 주요 개정 내용입니다. 첫 번째, 국세정보통신망을 통한 연말정산 서류 제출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원래 소득세공제 신고서 증명서류를 근로자가 직접 원천징수 의무자에게 제출을 해야 되는데 국세청 홈택스를 통해서 제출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근로소득세액 원천징수세액 선택 절차 합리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연말정산을 통해서 원래 그 세금이 환급이 되거나 또는 추가 납부하는 경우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환급이 된다라고 했을 때 그 환급 규모가 너무 크다면 근로자 입장에서는 미리 많이 낸 세금에 대해서 조금 부담이 있을 수 있고요. 만약에 2월달 연말정산으로 인해서 추가 납부세액이 오히려 많다라고 했을 때에는 매달 원천징수하는 세금이 좀 적었다라는 의미고요. 2월달에 많이 납부함으로 인해서 2월달 근로소득에서 차감되는 소득이 많아짐으로 인해서 근로자의 생활에 조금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완화시켜 주기 위해서 제도를 도입을 했는데 간이세액표에 의한 세액의 80% 또는 120% 중에 선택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환급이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80%를 환급이 아니라 오히려 추가 납부세액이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매달 120%의 원천징수를 통해서 2월달 연말정산에서 환급이나 추가 납부세액을 조정할 수 있는 제도를 도입을 했고요. 이러한 부분 80%, 120%를 적용할 때 그러니까 소득세액공제 신고서에 그 비율을 기재해서 제출을 하면 그때부터 적용할 수 있도록 개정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 종합소득 기본공제 대상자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기본공제 대상자에 대해서 나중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기본공제에 배우자와 부양가족에 대한 요건이 있습니다. 소득금액 요건과 나이에 대한 요건이 있는데요. 소득금액은 100만 원 이하입니다. 연간 소득금액이 100만 원 이하인 경우에 적용이 된다라고 되어 있었던 부분에 있어서 근로소득만 있는 그러니까 부양가족의 경우에는 총급여 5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도 포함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총급여 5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소득금액으로 환산을 하게 되면 소득금액이 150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근로소득만 있을 때에는 소득금액 150만 원까지 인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적용 시기 및 적용예를 보면 2016년 1월 1일 이후 신고하는 분부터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 우리 개정세법 내용을 보실 때에는 항상 적용 시기 및 적용예를 보셔야 되는데 2016년 1월 1일 이후 신고하는 분부터 적용한다라는 얘기는 2016년도 2월 달에 2015년도 연말정산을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2015년 연말정산 분부터 이미 적용되고 있었던 부분이죠. 이번 2016년도 연말정산 때 당연히 적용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고액기부금 금액 기준 하향 조정 및 세액공제율을 인상했습니다. 자, 고액기부금의 기준이 3천만 원이었고 3천만 원 초과되는 세액공제율은 25%였습니다. 그런데 이 3천만 원을 2천만 원으로 하향 조정하고 세액공제율은 25%에서 30%로 증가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청년 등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을 확대했습니다. 2015년 12월 31일 기준으로 취업한 사람에 대한 감면 규정이 종료되었었는데 이 부분을 18년도 12월 31일까지 3년 동안 연장을 하면서 감면율이 기존의 50%에서 70%로 감면율을 상향했습니다. 상향했고 기존에는 감면 세액에 한도가 없었습니다만은 70%로 감면율을 높이면서 한도 150만 원까지 적용되는 걸로 했습니다. 자, 이 부분 보면 2016년 1월 1일 이후에 취업해서 지급받는 소득분부터 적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감면 규정에 대한 부분도 뒤쪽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 대상 확대했습니다. 자, 소기업 소상공인 납입금액에 대해서 연간 300만 원까지 소득 공제가 가능했었는데, 자, 이때 이제 그 대상자에 포함된 부분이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에 가입한 법인 대표자가 총급여 7천만 원 이하이면 소득공제를 허용하고 있다라는 거죠. 과거에는 사업소득금액, 즉 사업자인 경우에만 적용이 됐습니다. 그러면 소기업의 대표자, 법인 기업인 경우에는 대표자가 가입을 하더라도 적용을 못 받았었는데 이 부분을 총급여 7천만 원 이하인 대표자가 가입을 했다라고 하면 근로소득에서 소득공제할 수 있도록 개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주택청약종합저축 무주택 확인서 제출 기한을 연장했습니다. 과거에는 해당 과세 연도까지 제출을 했었어야 되지만 우리 연말정산해야 되는 시점까지 제출하면 인정되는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과세 연도에 다음 연도 2월 말까지 제출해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개정사항입니다. 체크카드 현금 영수증 사용액 증가분에 대한 소득공제율이 확대됐습니다. 자, 기본적인 공제율은 과거와 동일하고요. 신설된 부분을 보면 15년도 하반기, 16년도 상반기에 체크카드 현금 영수증, 전통시장, 대중교통 본인 사용액이 14년도 부분의 50%보다 증가한 금액에 대해서는 50%를 한도로 추가적으로 더 공제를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2번에 기부금 세액 공제 필요경비 산입의 부양가족 요건이 완화됐습니다. 자, 기부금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기부금 지출자는 본인과 기본공제 대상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기본공제 대상자를 판정하는 기준들을 보면 나이 요건, 소득금액 요건, 생계 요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때 기부금을 적용을 할 때는 나이 요건이 계속 적용이 되고 있었습니다. 물론 소득금액 요건도 적용이 되고 있었고요. 그런데 기부금을 나이 요건을 그대로 적용해서 하다 보니까 20세 이하의 자와 60세 이상의 자가 기부하는 경우에만 기부금 세액 공제를 또는 필요경비로 산입할 수 있는 걸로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20세 초과자와 60세 미만자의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기부를 많이 할 수 있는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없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이 부분을 2016년 12월 달에 국회에서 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부 활성화를 위해서 지원하기 위해서 개정을 했는데요. 자, 적용 시기를 보면 2017년 1월 1일 이후에 연말정산하거나 종합소득 과세표준을 신고하는 분부터 적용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17년 1월 1일 이후에 연말정산하는 부분은 2016년 근로소득에 대해서 2017년 2월 달에 연말정산을 하죠. 그러니까 2016년도에 지출된 기부금에 대해서도 혜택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2016년 귀속 연말정산과 관련되는 개정된 세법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 세무사랑 프로를 이용해서 원천징수 진행되는 과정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